안녕하세요, 코몽입니다. 오늘은 저희 저번에 먹었었던 쿠웨이트 떡볶이에서 새로운 떡볶이가 나왔다고 해서 협찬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메뉴에 보시면 분모자, 뭐 넓적 분모자 세트라고 나왔는데, 어, 가격은 만 구천오백 원, 이만 이천오백 원, 아니면 분모자는 이만 이천오백 원 이렇게 따로 있는데, 저는 어차피 다 많이 못 먹어서 사장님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부탁을 드렸는데 조금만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나머지는 그냥 다 싹 다 빼고 떡볶이, 그 다음에 핫도그, 그 다음에 단무지 요것만 갖고 챙겨 갖고 왔거든요. 네, 어쨌든 맛있게 먹을 거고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이크 잠깐 끄고 이거 비닐 끌, 뜯을게요. 비닐 뜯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알았죠?
怖いね。
야, 이거 씨발 왜 이렇게 뜯어지냐? 어, 이거 두 번째 카메라 왜 안 켜져? 망가졌나? 야, 야, 아니 왜 안 켜져? 야, 야, 인마! 땄다. <laughs> 자, 여기 떡볶이 보이시죠? 떡볶이가 이건 좀 신기하게, 어, 이거 만두도 있네. 신기하게 생겼어. 이게 납작 분모자 떡볶이라고 해갖고 되게 납작하면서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 신기하게 생겼죠? 그죠? 핫도그도 그러네. 핫도그, 미니 핫도그. 여기 안에 소시지 들어있는 거 보이죠? 그리고 요거는 치즈 핫도그. 맛있게 먹어볼게요.
와, 이거 분모자 떡볶이 야, 엄청 쫄깃쫄깃한데? 이건 치즈 핫도그인데? 미니 핫도그? 내가 늦게 와서 치즈가 다 녹았네. 굳었네. 또 국물에 찍어서 소세지 핫도그인데 어, 이거 찹쌀 핫도그인가봐. 소세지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것도 국물에 폭 담가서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넓적이라 해야 돼, 납작이라 해야 돼. 이거 분모자 되게 맛있다. 아, 이거 되게 맛있어 이거. 자, 제가 좋아하는 입안 가득, 한입 가득. <clears throat> 아, 진짜 맛있어요.
나 지금 썸네일 찍은 거다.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살짝 매워. 그런데 못 먹을 정도 아니고 맛있어. 음. 아, 배불러, 씨. 왜 이렇게 많아, 떡볶이. 조금만 해달라니까. 야, 다시. 분모자. 분모자 떡볶이 보이시죠?
누구인가?
응? 뭐야, 이 만두 왜 이렇게 맛있어? 다 먹으니까 더 배고파? 앙, 맛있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주성이 안녕, 코하. 이멍님, 아, 조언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판다야, 그렇게 강조 안 해도 돼. 어? <laughs> 강조하지 마, 나 이씨.
떡볶이에서 여기 보이는 납작 분모자 세트, 그 다음에 만 구천오백 원, 이만 이천오백 원짜리 그건데, 저는 뭐 다른 건 다 뺐어요. 그냥 제가 어차피 다 못 먹고 어차피 남길 거니까 다 조금씩만 해달라고 해서 가지고 와서 오늘은 먹방에서 처음으로 다 먹었네요. 남, 남기지 않고. 어, 이거 납, 납작 분모자 이 면 자체가 엄청 쫄깃쫄깃하고 엄청 맛있네요. 진짜로 맛있었어요. 어, 그리고 여기 미니 핫도그 자체도 제가 좀 늦게 와서 치즈도 안 늘어나고 좀 그래 보이지만 맛은 엄청 퀄리티가 아주 상, 상타치입니다. 상타치. 맛있다. 엄청 맛있었고요. 어, 시청자 여러분들 덕분에 항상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서 기분 좋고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구독자가 오천 명이 되면 제가 조그맣게 소소하게나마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해요. 그리고 음, 구독, 좋아요, 댓글도 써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나이트! 잘 먹었습니다.